안녕하세요. 드디어 강릉 마지막 날. 그리고 저희 이서 자나? 자?
자.
<laughs> 저희 강릉 트래킹 시작하겠습니다.
여기가
출발. 이서는 자네요. 오늘은 봄 들어서 가장 따뜻한 날씨라고 해서 춥지는 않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햇살이 아주 따스럽네요.
모자
그래서 바닷길을 건너서 이제 산길, 숲속길을 걸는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우리 아직 코스 이제 아니 <laughs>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?
반 왔어?
이게 솟대다리예요. 솟대다리. 솟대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. 시마크 호텔이고 물이 엄청 투명하네 여기는. 아, 바다 수영하면 좋겠다. 소원 성취. 자신이 아끼는 물건을 던져서 들어가면은 액운을 막아준대. 저기 핸드폰 던져. <laughs> 지금 애기는 등에서 자고 있고 물 3통 들어있고 좀 무겁네요. 신기하네. 가겠습니다. 수영도 하고.
이거.
조심해. <laughs> 떨어진다.
<laughs> 준비물을 너무 안 가져왔어.
그리고 화이팅 하자. <laughs> 화이팅 안 하고 했어.
<laughs> 싫어, 싫어.
<laughs> 화이팅을 하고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화이팅보다 준비물이 너무 미진했어.
어. 그랬어?
대일밴드도 가져와서 찌찌도 가려야 되고.
<laughs> 조용히 해. 녹화하고 있다고.
아, 그래? 조끼도 안 가져왔고, 모자도 안 가져왔고.
아, 조끼 더 왔어 지금. 화이팅!
이서 화이팅!
자?
앉아.
이사야 바닷가도 봐. 서핑하는 데네?
그래, 목 하니까 잘 안정적이다.
이거 유튜브에 누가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바로 샀지요.
응? 그래서 바로 샀지? 빨리 가자. 와, 바다가 나 이렇게 모래사장에서 끝없이 이렇게 긴 거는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 오늘 처음 와봤지? 그치, 이서야? 이서야 보여? 이서 이쪽 보고 있어? 바다 보고 있어? 아, 좋다. 바람도 불고 햇빛도 따사롭고
경기하는 거.
사랑하는 딸이랑 사랑하는 와이프랑 같이 걸으니 너무 <laughs> 너무 좋다.
녹화 안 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
너무 좋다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지.
아빠를 채찍질해줘. 막에서 걸을 수 있게. 아, 시원해. 밤에는 여기 조명이 다 켜지나 봐. 멋있을 것 같아. 이게 경포 호텔인데 지금 여기 끼고 돌면 될 것 같아. 응. 52, 228.54 402. 경포입니다. 경포. 이제 경포를 끼고 좀 돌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좀 바람이 불어서 천막을 좀 낮게 해줬고요. 근데 호수인데 파도처럼 이렇게 했네.
걸로 가는 거 맞아?
저 있잖아, 리본. 이게 트레일러닝. 이렇게 말 보고 가면 되지?
<laughs>
손 봐봐.
응. 안 움직여. <laughs> 찍으니까 안 움직여.
아, 멋있다.
그치? 이거 찍었지?
힐링하세요. 잠깐 쉬자. 아, 힘들어. 잠깐 쉬자.
답답하지, 이서.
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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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었어? 으짜!
얼마나 걸었나 볼까?
스프레이는 유모차 있나 본데?
지금 한 1시간 정도 걸었고 4km 정도 걸었습니다. 그래서 1km당 거의 14분씩 걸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희 트래킹 코스 지도가 있어요. 지금 파란색은 저희가 걸은 곳. 이제 일로 꺾어서 가면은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힘들었지.
나도.
너도 힘들었어? 엄마도 힘들었어.
이서야. 공주님. 바람이 불어서 숙이고 있는 것 같아.
벚꽃이 흐드러지게 폈다는 그 흐드러지게 단어의 뜻은 이 길을 걸으면 이 길을 걸으면 흐드러지게 폈다는 그 흐드러지다 단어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서야, 뭐가 뭐래?
흐드러지게 꽃이 폈죠? 근데 이 벚꽃도 곧 질 텐데 같이 이 길을 걸으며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한 것 같아요. 그쵸? 이서도 행복하지?
가버려.
이렇게 예쁜 벚꽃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. 다리도 건너고요. 곳곳에 이정표가 있습니다. 그래서 힘들어 보여? 이제 시작. 앉을 때 찾으면 바로 시작. 저희는 이제 1시간, 1시 됐고요. 배가 고파서 점심 먹고 이서도 점심 먹이고 쉬다 가려고 지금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점심 메뉴는 바로 예쁜 목련꽃이 핀 수리골 추어탕 먹고 갈 겁니다. 수리골 추어탕집에서 밥 먹고 가겠습니다. 이서는 자고 있어요. 일어나면 밥 줘야지. 오늘의 점심 메뉴는 추어탕, 메밀전. 맛있겠다. 소주랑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
약간 어죽 같기도 하고, 그치?
어떻게 보면 추어탕이 어죽 아닐까?
아, 그치. 겠다.
잘 잤어? 이서도 맛있는 점심시간 주세요. 줘봐. 이서는 맘마밀에서 나온 브로콜리와 닭가슴살을 먹습니다. 여행 다닐 때, 밖에 외출할 때 간단하게 이렇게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숟갈로 덜어서
냠냠.
<clears throat> 이런 식으로 밖에서는 이유식을 해결합니다. 어? 어? 응? 어?